태초에 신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아담과 이브를 만들어 세상을 안전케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들을 만드시고 신께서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가시넝쿨을 걸을 때 발은 가시에 찔렸고 이브가 좋아하는 애플은 머리로 자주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께서는 이들에게 안전모군과 안전화양을 보내어 이들을 안전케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안전모군과 안전화양이 낯설고 번거롭다 하여 멀리하려 하였습니다.
전화야, 우리 주인님은 우리가 없으면 참 불안한 존재야. 주인님을 잘 보필하자.
전무 오빠 걱정하지 마. 우리 주인님은 내가 낯설지만 내가 얼마나 필요한지 알게 될 거야. 이렇게 그 둘은 아담과 이브의 머리와 발이 되어 세상을 밝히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악마 같은 미착용군이 이브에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이브님, 이브님, 전모는 이브님 스타일이 아니야. 얼마나 번거롭고 귀찮게 머리만 무겁지.
안전모는 조금 불편하지만 꼭 필요한 존재거든요.
이브님, 잘 생각해봐. 전모는 당신을 도와줄 수 없어. 왠 줄 알아? 안전모는 시원시원한 맛이 없거든.
미착용군의 혀의 놀림에 이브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안전모가 없어도 크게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 애플이 떨어져도 이제는 쉽게 피할 수 있잖아. 그 후로 이브와 아담은 안전모를 놔두고 혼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한순간 안전모는 주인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때 안전모에게 미착용군이 찾아왔습니다.
전모야, 내 주인은 널 버렸어. 미련 갖지 말고 나하고 친하게 지내자.
안전모는 미착용의 말에 넘어갔고 안전모 미착용은 급속도로 친해지면서 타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한편 어느 날 애플밭에서 이브가 재밌게 아이폰을 하던 중 방심하여 애플이 이브의 머리로 떨어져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되었습니다. 안전화 양은 미착용군과 어울리는 안전모에게 찾아왔습니다. 안전모, 미착용 둘 다 나빠. 너희 때문에 우리 주인님이 크게 다쳤어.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절대 만나서는 안 될 사이야. 나 안전화도 결코 미착용과 만나지 않겠어. 세상에 슬픔만 가득할 테니까. 그 후로 안전모 미착용, 안전화 미착용 사건은 두루 회자되어 모든 이들에게 삶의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안전모와 안전화를 착용해야 하는 것이 단지 아담과 이브만의 일이겠습니까?